아, <clears throat> 이거 어떡하지? 얘다 모르겠다. 아하. 이거 저번 주에 라라박스가 했는 거네. 아, 여기서 라라가 떨어졌었나? 그랬는데. <laughs> 떨어지는 것도 재밌네. 이 유튜버는 어린이들만의 한국의 유튜브 연별이, 은별입니다. 아! 우, 아! 위로, 위로. 아, 이거 위로 가는 거구나. 아, 떨어지는 거 너무 재밌네. 차! 차! 저도 울 거예요. 너무 무서웠는데. 그는 여기 있습니다. 너무 무서워. 여러분, 나가기로 해서 피자 가게를 해봤다가 너무 무서워서 맛있는 과일 게임을 해봤는데요. 오늘 진짜 재미있었으니까 연발의 유튜버 안녕!